Good morning, 너는 오늘도 시작이 상의 탈의로 시작하는구나. 이 동그라미 있는 부분은 무조건 뛰어도 되는 거겠죠? 와, 멋있다. 저거 다 가볼 수 있는 맵이겠지?
하다가 미우슛으로 심장마비 와서 사망.
우와! The Legend of Zelda Tears of the Kingdom. 이게 뭐람? Ultra Hand. 떨어진 곳에 있는 물건을 잡고 움직일 수 있습니다. 핫! Ultra Hand! 내려놓기. 오! 오! 붙이기. 그리고 됐다! 접착이 풀 바른 것처럼 돼가지고 좀 귀엽다. 오! 구움 따끔따끔초 열매.
바이바이.
왜 두 개밖에 없어? 더 줘! 야! 아니, 사라졌네? 너무 조디감? 어머, 여기 있다. 엥? 몰라, 하나 잃어버렸어. 아씨, 내 거 잃어버렸네, 이씨. 아, 젠장. 어라. 어, 형! 형! 아니! 어! 야, 임마! 아니, 저 먼저 가면 어떡해요! 어이씨! 다시 만들어야 되네? 이음 이사의 사당. 스크랩 빌드. 무기나 방패 아이템을 하나 조합해 새로운 장비를 만들 수 있습니다.
와우.
<laughs> 이야! 우와! 이런 거구만! 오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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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잉. <laughs> 이거 무슨 무기지, 이거는? <laughs> 방! 내가 먼저 썼빵. 하나. 제 무기 없어졌어. 저런. 그럼 죽어야지. 바로 붙여버려? 오케이. 완벽하다. 위치 완벽하게 잡고, 히히. 가요! 안 돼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요. 날아요! 오, 오, 다이빙! <laughs> 오. 오. 하이랄 대지로? 이거 물이니까. 일로 떨어지면 물이지 않겠어? 여긴 무조건 물이 있다는 소리 아님? 그렇지. 다이빙! 오케이. 뭐라? 야, 너 친구를, 씨. 이놈 자식이. 에이? 에이? 우와, 개쌤. 뭐 하시는 거지? 따라오라고 한 거 같지? 어머, 뭐야. 잡는 거야? 아야! 헉! 죽어버렸네? 겁나 세네. 무조건 일단 체력 별로 없을 때는 풀피로 만들어놔야겠다. 아이고! 옆으로 피할걸. 잠깐만! 밥 먹고 올게. 잡았다. 마지막에 착! 오케이. 안녕! 마을의 소중한 조각상이 진흙이 잔뜩 큰일이야 줘라. 이거? 호잇! 짜잔! 보상! 보상! 이 자식이 판타지 RPG 게임의 이 기본적인 조항을 안 지킨다고? 수력 발전? 얘를 무기랑 합치면? 장소마다 동그라미가 있다는 건 그걸 활용하라는 거겠지? 오른쪽? 어! 난 바보야! 나 왜 왼쪽만 봤지? 나 왜 오른쪽 안 봤지? 난 진짜 정말 난 너무 바보다! 난 오른손잡인데 나 왜 왼쪽만 봤지? 냠냐. 여기서 구매할 수 있군요. 나무 화살.
어.
잔고 좀 털어야겠는데요. 뭐 팔지? 제일 쓸데없지만 비싼 거. 장작 좀 팔고.
세상을 구하는 용사지만 자본주의 앞에선 어쩔 수 없군요.
용사면 뭐해, 그지여가지고, 씨, 보석 같은 거 팔고 있는데, 씨. 아니, 용사랬잖아! 용사랬잖아! 그냥 좀 주지. 그거 얼마나 한다고. 내가 조각상도 닦아줬는데.
원래 용사란 작대기 하나와 100골드급 여비로 시작하는 겁니다.
너무해. 이 세상 망해버려라. 이러니 다 흑화하지. 저 사당 혹시 모르니까 깨놓자. 이거 뭐야, 드는 게 있어.
저쪽으로 이거를 가져가야 될 것 같죠? 이쁘다, 이쁘다! 잘 붙였다! 요 정도 나도.
Nope.
모자라, 모자라. 이거 이렇게 가는 게 아닌 것 같아. 던져. 오, 잘하면 될 것 같은데? 응. 어쩔 수 없나? 이 방법까진 쓰지 않으려 했건만. 고! 야! 짜잔! 문 열어! 굿. 빠라바라바라바라. 끝! 이거지!